1952년 1월 치열한 전투가 한창이던 한국전쟁의 시커먼 포화 속에서 그는 가난한 실향민의 아들로 태어났다. 강원도 속초시 청호동. 피난길의 임시거처로 생각한 이곳은 60여 년의 한을 담은 채 그의 고향이 되었다. 배고팠던 시절, 유난히 먹을 것을 좋아했던 소년. 부모님은 어려운 역경 속에서도 아이들 교육에 대한 남다른 열정을 갖고 계셨다. 지역에서 중고교를 졸업하고 대학에서 토목공학을 전공한 그는 학내 유네스코 회장을 맡으며 다양한 봉사활동을 통해 그의 일생 동안 가장 큰 힘이 되었던 강한 추진력과 리더십을 마음껏 표출할 수가 있었다. ROTC에 지원하여 복무한 군생활은 주어진 일은 반드시 해내고 마는 강인한 정신을 갖게 만들었다. 군복무 시절 대민 지원을 하던 중 지금의 사랑하는 아내를 만나게 된다. 1975년 현대건설에 입사한 그는 첫 발령지 여수 3일항 현장을 시작으로 말레이시아의 상징인 페낭대교 현장, 캐나다 밴쿠버의 스카이브릿지 현장, 이어서 동토 소련의 시베리아 삼림개발 현장까지 대한민국의 건축기술과 자랑할 만한 강한 추진력을 전 세계에 널리 알리는 업적을 남긴다.
페낭대교 콘크리트 사장교 건설 구간의 책임은 손문영 공부장의 두 어깨에 걸려 있었다. 말레이시아에서 첫 생산한 자동차 1호를 타고 마하티르 수상이 직접 주행에 나섰다.
말로 이제 참 표현하기 어렵습니다. 이제 정말 나는 해냈구나 하는 이제 그런 기분. 그 뭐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어요. 그건 저 산에 가서 등산한 사람이 산 정상에 올라가서 도착한 것보다 몇백 배 아마 그런 이제 그 기분이죠.
그리고 다시 조국으로 돌아와 성수대교 복구 현장과 청계천 고가도로 보수와 복원 현장을 누볐으며 또 남과 북을 연결하는 경의선과 금강산 철도 현장 등을 다니며 숨가쁘게 살아왔다.
끊어진 한반도의 대동맥을 연결하는 민족 대역사가 55년 만에 시작됐습니다.
참 민족적인 사업이 우리한테 맡겼다는 것에 대해서 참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혼신의 힘을 다해서 우리가 이 참 역사의 한 페이지에 우리 이름이 새길 수 있도록 노력을 다하자고 우리 굳게 다짐했습니다.
2003년 7월 1일 환경과 경제를 살리자는 서울 시민들의 염원을 담아 청계천 복원공사가 드디어 착공되었다.
네.
그래도 우리가 후손들한테 그 물려줄 어떤 유산이다 하는 이제 그런 자부심을 갖고 우리 일을 한번 해보자라고 우리 직원들끼리도 우리 참 그런 이제 그 이 구호도 한번 외치고 참 이제 그 단합대도 하고 한번 했었는데 막상 이제 그 끝나고 나니까 그 많은 그 참 이제 그 시민분들이 지나가시면서 정말 고생했습니다 하고 손도 잡아주고 야, 정말 이렇게 잘했습니다, 잘 만들었습니다 하는 얘기를 들을 때마다 그동안에 그 고생한 그거는 이제 다 이제 잊어져 버리고 야, 정말 내가 해냈구나 하는 이제 그런 참 이 자부심, 그런 게 참 굉장히 이제 가슴 뿌듯하게 와 닿았습니다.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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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저거는 지금 우리 그 도로 그거고요. 그러니까 도로 지금 노래 때문에 온 거지? 예, 여기는 지금 골대하고 요거지? 예. 그럼 요건 지금 오늘 다 끝내?
이러한 현장에서 그에게 주어진 소장이란 임무는 참으로 막중했다. 시시각각 펼쳐지는 싸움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엇보다도 순간적 판단이 중요했다. 하루하루가 긴장감의 연속, 삶과 죽음을 넘나드는 전투를 방불케 했다. 공기를 제때에 맞춰야 하는 시간과의 전투, 사원들의 안전과 시민들의 생명을 염두해야 하는 안전과의 사투, 그리고 무엇보다도 눈에 보이지 않는 자기 자신과의 치열한 전투를 치러야 했다. 이러한 투철한 정신은 그의 백그라운드이며 그의 원동력이다. 세계를 누비며 대한민국의 발전 현장 그 한가운데서 열심히 땀을 흘렸던 그는 2009년 12월 국가경제 발전에 지대한 공헌을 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한민국 100대 기술 주역에 선정된다. 손문영. 그는 가난한 실향민의 아들로 태어나 숱한 역경을 헤치고 새로운 변화를 선도해왔고 새로운 신화를 만들어왔다. 그는 설악권 주민들이 바라는 절실한 희망을 안다. 그것은 바로 설악권의 생존이다. 사람으로 태어나 사람답게 살아가는 세상을 만들기를 그는 소망한다. 이 세상을 움직이는 원동력은 희망이다. 희망이 있는 한 미래는 밝다. 우리는 이제 그의 간절한 염원이 이루어지길 소망한다. 감사합니다.